우리들의 투니버스.
이번에 학생들이 직접 뽑는 방송부원 아이디어 정말 좋았어요.
교장쌤, 누가 일 등 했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결과 알려주시면 안 돼요?
그래요, 그래. 어제까지 학생들의 좋아요를 집계한 결과 이번 엠비에스 신입부원 오디션 일 등은 곧 방송실에 도착할 겁니다.
또 보네?
안녕하세요.
여기 왜 이러고 서 있어?
오디션 서류 접수하러 왔는데 안에 선호 선배님이.
선호가?
제가 실수를 했는데 갑자기 저한테 화를 내시더니 뒤돌아서 눈도 안 마주치고 그냥 나가라고 해서.
음... 이거 내가 대신 접수해 놓을게. 야, 이선호! 아, 나야, 나 찬영이. 아, 돌아서 봐.
찬영아.
모래초 왕자 선호는 사실 화가 날 때마다 얼굴이 빨개지는 안면 홍조증이라는 특이한 병을 앓고 있다. 악연은 악연인가 보다. 걔 우리 방송부 들어오고 싶다는데?
안 돼! 걔가 우리 방송부에 들어오면 분명 날 화나게 하는 일들만 생길 거야. 어떻게든 막아야 돼.
민정아, 큰일 났어.
왜?
오디션 과제가.
뭔데?
모래초 학생들의 반전 매력 찾기. 우리 학교 학생들의 숨겨진 재능을 영상 콘텐츠로 제작해야 한대. 민정이는 이제 막 전학 와서 아는 애가 거의 없잖아. 엄청 불리한 거지.
아...
선호라는 애가 민정이 못 들어오게 하려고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어쩌지? 다른 친구가 부탁해서 걔랑 찍기로 했어.
내가 지난주에 다리를 다쳐서
춤을 못 춰. 난 화장실 좀 갔다 갈게. 너희들 먼저 가. 아, 망했다.
왜, 왜, 무슨 일이야?
휴지가 없어. 아, 나 오늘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
그럼 그거 소원으로 해결할래?
이게 무슨 소원이에요? 그냥 좀 가져다 주면 되지.
소원 안 빌 거면 알아서 해결해보든가.
쩌미문이요, 휴지를 주세요. 쩌쩌 미찌 무쭈 니찌 여쭈 휴쭈 지찌 르쭈 사짤 여쭈 주쭈 셋째 요쭈.
흠, 이게 무슨 소원이야. 진짜 치사해.
As time goes by, 지금 이대로. As time goes by.
제가 음악반이 아니면 오디션 컨텐츠가 될 수 있잖아. 혹시 음악반이야?
아, 아닌데.
저기, 나 지금 휴지가 없어서 못 나가고 있는데 혹시 휴지 있으면 좀 빌려줄래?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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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나 네 목소리가 좀 필요해.
그러니까 음악반도 아닌데 노래를 엄청 잘했다는 거지?
파란 시계를 차고 있었어요.
파란 손목시계?
나 아까 화장실에서 걔가 준 휴지로 썼으니까 아직 두 번째 소원 살아있는 거 맞죠?
그렇지 뭐.
쩌미문이요. 파란 시계 주인을 찾아주세요. 쩌쩌 미찌 무쭈 니찌 여쩌 파짜 라짠 시찌 개째 주쭈 이찌 느찌 차짜 나짜 주쭈 셋째 요쭈.
쟤는 하루 종일 공부만 하더니 걸으면서까지 책을 보네.
그러니까 전교 일 등을 하지.
찾았다! 파란 시계!
정말 한 번만 도와주면 안 될까?
미안. 이러다 수업 늦겠다. 먼저 갈게.
아, 근데 쟤 참 낯이 익단 말이야.
방송부 오디션에 지원한다고? 쉽지 않을 텐데, 섭외.
열심히 해보고 있어요.
열심히만 해선 안 될 거야. 잘해야지.
다 실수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한테 왜 그러세요? 모래초 왕자님은 쫌생이었군요.
너 방송부 포기하는 게 좋을 거야. 너 같은 애 방송부 절대 들이지 않을 거니까.
뭐야? 왜 저래? 어?
Yeah. 네가 참 궁금해. 그건 너도 마찬가지.
쟤 맞아?
피치에이드 하니!
응? 그게 누구예요?
하니 씨, 제가 정말 팬이거든요. 이렇게 늘 열정적인 모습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 뭔가요?
어, 제가 뒤늦게 시작한 꿈이라서 더 소중한 것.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나 혼자만 간직하고 있는 꿈이 있다면 지금 꼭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 왜 이렇게 늦었어? 학원 수업 늦으면 어쩌려고?
그게...
누구?
안녕하세요. 저는 전국 컴퓨터 프로그래밍 대회를 앞두고 희연이를 위해 긴급 투입된 일타 강사입니다. 가면서 노트 펴봐. 숙제 적어놨어? 세상에서 가장 해로운 벌레는?
대충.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금은? 황금, 소금, 그리고
지금.
민정이는 자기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지금에 투자하는 거야. 넌 지금에 조금도 후회 없을 자신 있니? 내일 학교 끝나고 학교 앞 공원에서 만나자.
그래서 뭐 하면 되는데?
눈동자 아래로 감추고 있는 거 yeah.
이게 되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중요하니까. 뭐야?
저 이번 오디션에 제안하고 싶은 게 있어서 왔는데요.
제안?
이번 오디션 내부 심사로 하면 누군가의 편견이나 사심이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익명으로 영상을 올리고 학생들이 직접 투표하게 해주세요.
뭐?
음, 익명투표라.
너까지 왜 그래?
학생들이 직접 뽑는 방송부원. 신선하고 재밌잖아. 의미도 있고.
모래초 학생들이 직접 뽑는 엠비에스 신입부원. 익명의 지원자들이 학교 홈페이지에 올린 영상을 본 후 좋아요를 가장 많이 받은 영상의 주인공이 엠비에스 신입부원이 됩니다.
그거 십 년 뒤에 공개하는데?
고마워, 민정아.
이야, 오, 아, 다들 지원 영상 얘기뿐이야.
이번에 학생들이 직접 뽑는 방송부원 아이디어 정말 좋았어요.
교장쌤, 누가 일 등 했는지 너무 궁금하니까 빨리 결과 알려주시면 안 돼요?
이번 엠비에스 신입부원 오디션 일 등은 오 학년 삼 반 박민정 학생입니다.
민정이의 방송부 합격을 축하합니다!
우리 사진이나 찍자.
어, 그래. 좋아, 좋아. 뿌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응, 안녕.
진짜 신경 쓰이네.
선호야, 왜 이렇게 민정이를 뚫어져라 봐?
어? 뭐, 머리핀이 이뻐서.